아, 우리 고속도로 탔는데 시칠리아 사람들이 고속도로 안 좋아하나 봐.
그러니까 뭐 아무것도 없냐 왜?
어? 체팔로 우리 가는 거.
아까 뭐야, 짝발 왜 하는
맞다.
맞다.
왔어.
시칠리아다.
아니, 이거 한국인데요?
아니 왜 한국이야 또? 뭔 소리야?
아니, 이거 그냥 한국에 너무 익숙한 그건데? 이탈리아에서 처음 봤어.
어? <laughs>
우리 방금 아주 큰일 날 뻔해서 저기 경찰 아저씨 있는데 우리 계산 안 했잖아.
와. 계산 안, 와, 내가 한 1분만 늦게 말했으면 진짜 걸렸네 이거.
그치. 자, 이제 시칠리아 왔으니까 맛있는 거 먹어야지.
왔으니까 맛있는 거 먹어야지.
arancini.
브런치. 안나가 나 돼지 만든다고 한 5인분씩 먹일 것 같아.
응. 네.
어?
이거 3유로인데요?
어? 뭐냐?
와, 대박이다.
먹고 싶어요.
아, sì, il panino, quello tipico 2.
파니니와 시칠리아 맥주를 샀어요.
이거 시칠리아 맥주야? 여기 있네.
내 시칠리아 마크를 봤거든 내가.
네, 변민아, 그만 버리면 안 될까요? 또 여기서도 저 버리네.
아이, 내가 언제 버렸어. 치즈. 아, 맥주 맛있다. 여기 멸치랑 뭐 시칠리아 sun-dry 뭐 파프리카 같은데?
Tomato. Tomato.
토마토가 아닌 것 같은데?
Tomato.
오케이, 토마토. 그리고 치즈.
Pecorino cheese.
아, 페퍼로니 치즈. 아, 맥주 떨어져, 씨. 빵이 안에서 너무 딱딱해.
연습해야지.
게임 생각이 나는데 마피아라는 게임이 있거든?
응.
거기서 뭐 하루 끝내고 오면 샌드위치가 냉장고에 있어.
아, 진짜?
샌드위치 먹고 맥주 먹고 막 화면이 막 흔들리다 이렇게 자. <laughs> 왜 그런지 알 것 같아.
아, 진짜?
너무 잘 어울려 이거랑.
음.
아, 여기도 맛있어 보인다. 방금 먹었는데 여기도 맛있어 보인다.
근데 왜 이렇게 못생겨 보이냐, 이 카메라 이거?
나 예뻐 보이는데?
아, 그래?
그래.
안나 그럼 원래 이쁜가 보다.
효민이 배고팠구만. 배고팠어? 이거 내 거야.
아니, 야, 이거 뭐 이렇게 크냐, 이거? 햄버거야, 이거?
어.
진짜 햄버거 빵이네?
어.
뭐 이렇게 많냐? 보자마자 배가 불러버리네. 오. 어, 뭘또 돌체. 안나가 좋아하는 문어에다가 봉골레에다 다 있네. 이거 엄청 작은데. 이건 왜 이렇게 커?
이거 10유로, 이거 <laughs> 이거 4유로.
아, 그래? 근데 이거 얼마야? 아, 진짜?
어. 효민 씨, 이거 수영복인가요?
왜요? 아이, 그럼.
전혀 수영복 같지 않은데요.
아, 여기서 여기.
어, 부끄러워.
아, 야, 좀 추운 것 같은데? 오늘 5월이잖아. 5월 2일인가? 지금?
어.
많은데 안 들어가잖아.
있어, 있어.
추워서.
저기 아저씨 있어.
역시 lifeguard는 없구만.
없지.
역시 이탈리아 맞구만. 괜찮은데? 아! 아!
위에 온다, 온다, 온다. 뭐 해요? Sun-dried tomato 하고 있어요? 추워서? 너무 추워? 현민이 바다 싫어해서 마트 왔어. 현민이 가자.
내가 언제 다 놀았으니까 나온 거지.
<laughs> 알았어. 와, 이거 아보카도라고?
그러니까 나 이런 거에 너무 신기해서.
진짜 크다. 나 이런 거 할 때 이미 준비돼 있는 음식 먹고 싶어. 이거 도시에 따라 다르니까.
아, 그치, 그치.
하하, 귀엽게 돼 있네.
<laughs> 우동 소시지인 것 같다.
어, 그러게. 이런 거 모두 다 시칠리아.
칠리아 치즈네. 아, 그러면 이건 지금 5유로가 안 되네.
어, 별로 안 비싸.
아, 다 먹어보고 싶다.
여기 고기도 되게 맛있어 보인다. 마트 갔다가 이제 street food 먹어야지. 그래서 street food라는 곳에 왔어.
근데 분위기가 너무 좋다.
그치?
우리나라에서는 거의 한 접시당 3만 원씩은 받아야 될 것 같은 너무 좋은 분위기.
응, 여기는 3유로씩이잖아.
<laughs> 3유로야, 3유로.
맥주 가장 비쌌어. 3.5유로인가? Caponata? Grazie. Sì. Caponata, arancine,
아니, 이게 하나에 3유로인데 4개를 시켰다고?
이거 완전 현민이 좋아할 만한, 어?
이거 우리
어? 어?
버거킹에서도 엄청 큰 사이즈인데 이거?
이거 현민이 좋아할 만한 거 다 들어가 있잖아.
고기, 치즈, 레몬의 맛이 난다. 치즈에서. 우와, 한 입만 주고 먹어볼까요?
네.
이거 뭐야 이거? 간이잖아?
네. 현민이 좋아할 만한 거.
아니, 한국 여러분, 한국 보시는 분들은 순대 간에다가 이 빵과 치즈를 이렇게 얹어서 레몬 뿌려서 먹는다고 생각해보세요. 굉장히 어색합니다. 뭐 소금이랑 찍어 먹어야 될 것 같아. 뭔가 약간 특이해 보이겠어.
그치, 일반 고기는 아니지.
이탈리아에서 이런 거 먹는 건 내가 처음 봤어.
기다려봐, 하나 더 나올 거야.
되게 단순하다, 맛이.
단순해?
어.
응? 되게 맛있는데요?
음.
시원해. 뭔가 순대 먹을 때 시원하지 않잖아. 시원한 맛이 아니지, 순대. 이거 되게 시원해.
음. 음.
맛 좋다.
아.
이렇게 가지 있고,
음.
올리 있고, 뭔가 김치 가지 볶음밥 같이 생기지 않았냐?
올리브. 아. 나도 한번 먹어보자.
자.
이탈리아 특유의 그 기본적인 그 소스에다가 가지랑 올리브를 잘 볶은 것 같아. 내가 가지랑 올리브 둘 다 좋아하잖아. 맛있네. 이거랑 이거 같이 뭐 대충 섞어 먹어도 맛있겠는데?
이제 arancini. 이거 arancini인데 현민이 좋아할 것 같아.
왜 또 안에 또 이상한 게 들어있어?
아니?
뭐냐? 주먹밥 튀김 이런 건가?
어.
내가 대충 TV 프로에서 봤어.
이 지역에.
주먹밥 튀김 이런 거. 주먹밥 튀김?
응. 근데 보통 팝이 한국에서 짜지도 않고 뭐 아무 맛도 안 나잖아. 여기 뭔가 양념돼 있는 거 같아.
한국식 주먹밥은 밥은 다 그대로 있고, 네.
응. 어때요?
나폴리에서 먹었던 그거랑 약간 비슷한데 난 그거보다 이게 더 맛있다.
그치. 일단 1차는 맛있게 드세요.
1차?
네. Grazie. 바로 나왔네.
뭐냐 이건 또 금방 나왔네. 이건 좀 그나마 나왔던 것 중에는 제일 작아 보인다. 진짜 곱창인가? 곱창인 것 같은데 진짜? 맞지?
몰라, 먹어봐.
냄새도 곱창인데? 돼지 곱창? 이거 뭐야?
곱창.
아, 진짜?
어. <laughs> 어.
맞춘 거야?
한국 곱창이랑 비교하면 어때? 어떻게 달라?
여긴 냄새가 좀 많이 나. 어드벤처적인 성격이면은 좋아할 수 있을 것 같아.
아마 냄새 나서 그래서 살짝 그 레몬 주는 거 아니야?
살짝 해놓은 건가? 잡아주는.
냠냠냠냠 냠냠냠냠. 이제는 맛있게 드시고 2차에서 봅시다. 2차에서 봅시다. 방금 다 먹었는데 병이 배고프다고 해가지고 또 먹을 거 찾았네. 아이고 맛있게 생겼네. 아이고 귀여워. 아이고 귀여워. 병민아, 다른 거 먹자.
그래, 더 큰 거 있을 거야. 저건 너무 작았어.
네. 병민아, 저거 한국 사람 되게 좋아하잖아.
그치. 내가 눈으로 처음 봤어, 이렇게 있는 건.
자, 밥 먹었으니까 이제 디저트 먹으러 와야지.
이게 그 시칠리아의 그 트레이드 마크인가?
어, 그치, 맞아.
오케이.
두 번째 이미 먹었으니까.
<laughs> 햄버거 아이스크림.
아, 그리고 그라니타도 있어.
아하. 그거는 다음 내일 먹을 거, 내일 먹을
그건 내일, 내일 먹자. 자, un cannolo siciliano.
맞지? 야, 이거 너무 큰데 또? 이게 피콜로야? 한국하고 정반대인 게 사진보다 더 잘 나와 있어.
어, 그러게.
사진보다 더 이뻐. 이게 지금 실제로 보면 좀 더 밝은데 사진보다 더 이뻐.
피스타치오도 있어.
어떻게 된 거야 이거?
우리 시절 맛이다.
아, 진짜?
응.
먹어봤었어? 기억이나?
아니, 근데 비싼 거 <laughs> 돌로미티도 있어.
아니, 이거 완전
아니야. 네가 먹어. 내가 다 먹어버리겠어.
이렇게 빵이 다 딱딱해. <laughs>
병미야, 코까지 다 먹어버렸네.
맛있다. 엄청 달다 또. 근데 과자에 약간 커피 캐러멜 계피? 아이스크림을 쌀로 만드는 느낌이야.
아이스크림 아닌데요.
그건가 젤라또인가?
그냥 젤라또 넣을 수 있고, 이거 real 시칠리아 cannolo인데 젤라또 아니야.
뭐야 그러면?
치즈인데요.
응?
치즈.
아, 이게 치즈였어?
네. 리코타 아까 그 샌드위치 안에 있는 거 있잖아.
아, 그리고 여기가 피스타치오가 또 많이 나온다고 하잖아.
응.
그래서 또 이걸 넣어주나 보네.
응.
그리고 그 오렌지 그거를 이제
그치, 그치.
오렌지가 되게 잘 어울려.
이따가 싸짝.
에?
자, 와, 이건 날 위해서 하는 거야?
내 건데요?
아니.
사랑해요. 사랑해요.
자, 이제 숙소 들어가서 다영이 우리 그냥 마트에서 산 거 한 번도.
그러니까 마트에서 산 거를 내가 원래 그거 제일 좋아하거든. 못 팔아.
그래서 뭔가 잘 모르는 것들 샀어. 여기 또 뭐가 있지? 빵 있고 뭐 여기 치즈 안에 살라미? 응. 그리고
이거랑 시칠리아 맥주랑 해서 맛있게 먹으면 될 것 같아.
아, 준비됐다.
와, 드디어 됐다.
나 진짜 뭐 여기 안에 도대체 뭐가 들어가는지 엄청 많이.
나도 모르겠다. 한번 잘라서 볼까요?
근데 완전 fresh했어.
맞아.
그 아줌마
만들자마자 우리 사왔어.
만들다가 바로 나와가지고.
뭔지 모르겠는데 맛있다.
치즈 맛이 나네? 치즈 있고 이거 페페로니 아니라 토마토인가?
드라이 토마토 그 시칠리아 거?
또 이건 거 같아.
아, 그래?
참 좋네.
근데 아까 보니까 곱창 같은데?
전혀 곱창 아닌데요.
아니? 내가 어디서 먹은 거 같은데? 그런 거 같아.
지금까지 먹어봤던 시칠리아 음식 중에 어떤 거 가장 맛있었을까?
지금 먹은 이게 제일 맛있다.
결국에는 이거? 오케이. 가장 맛이 없었던 거.
돼지 폐 버거 있잖아.
응.
그 식으면 진짜 맛이 없더라. 그러니까 따뜻할 때 진짜 맛있었거든?
빨리 먹어야 돼. 응.
식는 순간 이게 뭐지? 약간 그런 느낌.
나는 cannoli 가장 맛있었어.
그것도 맛있었어.
이제 그냥 시작이지. 아직 시칠리아 2, 3일 정도 있어야 되니까 많이 먹을 준비해라.
많이, 더 많이 먹어봐야지.
2kg 도전합시다.
한번 해봅시다.
2kg 치는 게. 오케이. 하루 종일 파스타만 먹는 거다.